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이 사랑의 이웃을 반드시 보낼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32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위대한 그리스도인들 뒤에는 섬기는 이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이웃이 믿음과 사명의 터전입니다. 대부흥사 무디 뒤에는 구두 수선공 킴벌이 있었습니다. 대설교가 스펄전 뒤에는 에글렌의 기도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의 뒤에는 스타우피츠가 있었습니다. 믿음은 혼자의 일이 아닙니다. 믿음은 이웃의 사랑과 수고를 먹어야 성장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이웃이 은혜의 통로입니다. 바리새인은 스스로 노력하면 믿음이 자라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노력하지 않은 세리와 죄인들을 비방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 가지 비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비유들은 서로 사랑하는 이웃으로 축복의 문을 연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또한 고난받는 이에게 사랑의 이웃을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양은 자기 집을 찾아가지 못하는 유일한 가축입니다. 양은 혼자서는 초장을 찾지 못하고 마실 물을 찾지 못합니다. 양은 악한 짐승을 대적할 힘도 무기도 없습니다. 목자의 섬김이 없으면 양은 생존하지 못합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은 사랑의 목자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었습니다. 어둠에 묻힌 드라크마는 등불을 켜고 쓸며 찾는 여인의 섬김으로 빛을 찾았습니다.
탕자는 사랑의 아버지 영접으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사랑의 이웃이 없으면 사람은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서로 사랑은 천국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누가복음의 세 가지 비유는 사랑의 이웃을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생존의 위기에 있습니까? 신앙의 성장장애를 만나셨습니까? 사랑의 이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세요. 하나님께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이웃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면서 찾을 때까지 찾는 여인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탕자를 영접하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섬김의 이웃을 보내시어 돼지우리에서 반드시 건져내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양과 같이 목자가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우리에게 참 목자가 되시고 우리를 돕는 이웃을 보내어 우리를 생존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사명을 수행하게 하시는 예수님, 나에게도 믿음과 사랑의 이웃을 보내주소서. 나도 돕는 이웃이 되어 도 이웃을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양과 같이 목자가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우리에게 참 목자가 되시고 우리를 돕는 이웃을 보내어 우리를 생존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사명을 수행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믿음과 사랑의 이웃의 도움을 받으며 돕는 이웃이 되어 이웃을 섬기며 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네. 험악한 세상의 이 길이 하늘로부터 이 맘이로다. 주님의 본받아 살면서 그 걸어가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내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걸어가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말씀 본받아 살면서 그 걸어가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모습도 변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걸어가심 나도 이루리.